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이천시 마장에 위치한 더 이진이라는 어, 안틱 갤러리에 왔습니다. 뭐 도자기, 뭐 정원 소품, 뭐 다양한 인테리어 소품을 판매하는 곳인데요. 뭐 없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정원 소품. 너무 많아가지고 그 옆에는 뭐 이진 베이, 베이커리 빵집도 있고요. 복합 문화 공간 같아요. 다양하게 뭐 인테리어 소품, 익스테리어 소품 뭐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상품이 너무 많아서 고르는데 한참 걸릴 것 같습니다. 아유, 다양, 뭐 거의 뭐 인테리어, 익스테리어 만물 백화점이네. 없는 게 없습니다. 이런 빈티지 스타일의 뭐 의자도 있고요. 굉장히 다양합니다. 아, 볼거리가 많습니다. 가족 단위 나들이 와서 여기 빵집 베이커리에서 뭐 차도 마시고 요즘 핫하다고 합니다, 여기가.
몇 개만 더.